Down the river we drunk and all of our thumbs went up in the air. Singing in the wind, listen to the thunder rolling over and over we down. We're getting on fire, we're raising up higher. The bottle is up, we're over the top, it's time to get wild. The time of our life.
안녕하세요.
하이홈.
어, 오늘은 님이랑
하이요.
여기서 잠깐.
오상현입니다.
홍시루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정말 네, 구독까지 했고요.
네.
많이 봐주세요.
지금 여기 핵.
야, 한 명씩, 야, 일단 태인이 먼저.
100 99
어.
100 99
98, 97, 96, 95, 4, 93, 92, 91, 90, 90, 88, 87, 86, 85, 84, 83,
97 96 95
85, 85 안 해?
82,
아,
80, 79, 78, 77, 76, 75, 74, 73, 75, 71, 70, 9, 68, 67, 66, 15, 46, 45, 44, 43, 42, 41,
빠질게.
이거 커피하고 쓰라고.
40,
커피나 그 콤부차 같은 거 있잖아.
5, 4,
욕하는 거 알죠, 태인님?
그거 들어있는 거.
저 욕 안 했습니다. 이렇게 쓴 거, 막 쓴 거예요.
아, 그래요?
8,
그래요. 그래서 채팅말 오면 그 리셋 그 못한 거니까. 다 여기
이제 여기에다가 커피나 그런 거 넣어놓는 거야.
19, 18, 17,
여, 여기 그래가지고 여기 쪽에 넣었어.
15, 14, 3, 2,
아니, 어디까지 간 거야?
나 혼자 메인 오디오를 차지하겠어.
11,
네?
8, 7, 6, 5, 4, 3, 2,
네.
1, 0, 땡.
1, 0, 그만.
가만히 있으세요.
멈춰.
오케이, 멈췄고.
야, 나 근데 어떻게 멈췄는지 알음?
뭔데?
나 초록이.
아니, 안 보이는데요?
같은데?
안 보이는데?
나 초록이야.
별 보인다!
초록색이 어떻게 갔노?
아니야, 나 초록 색깔 두두두가 바로 직전이야.
야, 나 보여! 너.
안녕.
는
야, 나머지 같이 출발하실? 그냥?
야, 잠깐만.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데?
나 페인이 어디 있는지만 보러 갈게.
그 다음에, 나 혼자 하면 이하여. 내가 널 찍어주면.
92,
야, 나 밥 먹어야 돼.
32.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까지, 댓글까지, 알림 설정. 응? 안녕, 안녕. 가자, 우리 뭐 먹을래? 치킨 먹을래? 치킨 먹자. 오, 나이스. 휴, 퓨.